오늘 이제 저번에 콜라님이 추천해주신 대로 소멸님을 데리고 왔습니다.
소멸님을 불러서 유튜버 vs 유튜버 1대1 컨텐츠를 한 크쀠은 소멸님과 1대1을 하며 두 판을
인사 한번 해주시죠.
안 돼!
이기고 마지막 한 판을 지게 된다.
<laughs> 풍선 있어.
그리고 소멸님이 중간에 녹화를 안 해서 연장전을
저번에 소멸님이 녹화를 안 하셨어요.
막판으로 이제.
하게 되는데.
오케이. 오케이. 자, 그러면 소멸님과 마지막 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타트. 아, 제가 꼭 이겨드리죠.
아, 키트가 뭐였더라? 아, 오케이. 키트 생각났다. 꼭 이겨드리죠? 오케이. 진지하게 갈게요, 진지.
오, 진지 모드. 나와라, 엑조디아.
엑조디아? 엑조디아? 그냥 침대 바로 부숴버릴게요, 그냥.
오, 바로 부숴버리시네.
저 재설정 할 거란 거 알죠?
네.
알죠, 알죠.
오, 캡니다.
아, 저 침대는.
아, 팔하고 다리하고 다 모아야 되는데.
<laughs> 아, <laughs> 엑조디아 맞네, 생각해보니까.
오, 마우스 클릭 소리가 여기까지 다 들려. <laughs>
아, 그래요?
네. 얼마나 진지하신지 알 수 있는.
아, 그냥 블럭 사는 거였어요, 블럭. 저 잘못 보고 있는 건가? 검 들어보세요, 검. 검.
검!
들어보세요.
예, 검인데요?
아, 그래요? 아, 제 눈이 침침해가지고 안 보인다. <laughs> 아, 들어가야겠다. 게임 빨리 끝내죠.
얼마든지요.
다이아검 맞네.
어, 뭐야.
<laughs> 오케이, 일단 서로 약간 탐색전.
일단 빼야겠다. 탐색전.
그쪽도 인챈트 하셨나요?
네.
혹시 뭐 나오셨나요?
스태틱 2요.
그렇구나. 제가 벌써 이겼네요. 저 static 3거든요?
빼야돼. <clears throat> 빼야돼. 어? 네? 잠시만요.
<laughs> 아니, 이러시면 안 되죠!
아니, 이거. 저기요, 엔더 진주.
아니!
아니, 던졌거든요, 분명? 자, 그러면 찐찐 막판. 자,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가자, 가자.
스타트.
아, 이 맵은 또 바로 러쉬 가줄게요, 그냥.
들어오세요.
네, 침대 방어해야지. 유지예요?
네.
헐. 똑같네.
아! 잠시만.
<gasps>
다이아 2개 먹고 죽었다.
뭘 본 거지?
아무것도 안 보셨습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저는 이걸 노렸거든요. 이제 약간 제 자원을 보호하는.
버림으로써 보호한다.
네, 맞죠?
내가 가질 수 없다면 그냥 없애버린다? 저도 유지거든요? 잠만요. 그거 <laughs> 돌검이에요. 혹시 침대 부숴도 될까요?
네, 얼마든지요.
아, 철만 먹고 돌아갈게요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그냥 뛰어내릴 걸 그랬나?
아,
아쉽네.
그거 아세요?
뭐요?
저 다검이에요.
다검이에요?
네.
<laughs> 아, 괜찮아요, 뭐. 아, 다검 정도야, 뭐. 쉽죠?
아, 다검 정도야?
오, 진짜 다검이네?
세대인데?
<gasps> 저 진짜 아픈 거 알죠?
저 지금 아프거든요. 한 대 맞으면 죽을. 좀비.
아, 그래요? 아, 다행이다.
네.
아, 나 방금 심장 좀 쫄렸어.
이거 그냥 콜라님이 못하신 거네.
왜요? 콜라님 왜요?
아, 콜라님이 이제 자기보다 못하신다고.
어이. 네네. <laughs> 아, 그 친구 원래 좀 허세가 심해요. 잠깐만. 어? 잠깐 좀.
본인 침대 버리시네요, 지금?
아, 나 침대 있었구나. 아, 저 도망가도 돼요? 위험할 것 같아요, 지금.
얼마든지요.
아, 저 먼저 갈게요.
네.
아, 아프다. 아파요.
아, 아픈 게 정상이에요.
진짜 아픈데? 진짜 여기까지 따라올 거야?
네.
도망가야겠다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지 이길 수 있을까?
아, 이럴 때 이기는 게 유튜버라고 누군가 말해주셨죠.
어떻게 해야 될까? 오케이. 아, 진짜 다이아검. 철갑이요? 아, 저 철갑 맞출 때까지만 기다려주실 수 있나요?
아, 저 아직 철갑 안 맞췄는데요?
아, 그래요?
노갑인데?
아니, 이러면 쪽팔리잖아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랜만이네요. 저희 잠시 진정하고 저희 일단 대화 좀 할까요?
네, 잘 지내셨나요? 대화, 물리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안녕히 계세요. 저 일단 도망갈게요.
네. 뭐야.
아, 무서운데?
아, 이게 안 돼?
뭐야. 아, 이거 토네이도 소리가! <laughs> 때리지 마세요.
뭐야.
아!
오!
잠깐만, 나 낙댐으로 죽었어?
나이스. 나이스. 자, 이렇게 오늘 소멸님과 한번 1대1을 해봤는데요. 이제 추가 전으로 인해서 4대3 결국엔 제가 승리를 했습니다. 소감 한마디만.
아, 근데 이거 솔직히 말해서
네.
연장전 안 했으면 제가 <laughs> 이겼지 않았나.
아, 연장전 안 했으면 근데 2대1이었는데요?
마지막 지열 안 했으면은. <laughs>
맞긴 하죠. 자, 그러면 이제 소멸님 <laughs> 네?
네? 아, 저한테 한 말입니다, 저한테.
자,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이제 소멸님 채널 구독 많이 부탁드리면서 제 채널도 구독 한 번씩만. 자, 그럼 모두들 크바.